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아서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서왕 키우기 첫 번째 시간이고요. 한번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이 게임은 제가 이제 검색하다가 이제 찾은 게임이고요. 여기 위에 메인 퀘스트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받고 메인 퀘스트 2레벨 달성. 여기 찍어서 레벨업, 네, 받고 1스테이지 보스 클리어 갑시다. 이 게임도 이제 스테이지 보스가 있어가지고 요 스테이지 보스를 클리어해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나가고 일단 보스 깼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자동 스킬이 있네요. 요거 눌러줄게요. 스킬 사용 1회, 한번 스킬 사용 1회. 네, 여기 딜이 꽤 기네요. 일단 요 메인 퀘스트만 쭉쭉 따라가 볼게요. 네, 됐고요. 몬스터 사냥 10회. 업적 보상. 네, 다 받고요. 여기도 받고. 네, 10회 다 됐고요. 5레벨 달성. 그러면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5레벨 됐고요. 받고 스킬 강화 10회. 스킬, 여기 있나요? 스킬, 아, 여기 있네요. 요거 일단은 10레벨 찍어주고요. 요것도 10레벨 찍어줄게요. 받고 2스테이지 보스 클리어. 자, 갑시다. 네, 2스테이지도 클리어 했습니다.
7레벨 달성. 그냥 아예 미리 10레벨 찍어 둘게요. 스킬 강화. 스킬도 요거는 뭐 20가, 20이 안 되네요. 돈이 부족해요. 그래도 완료됐고요. 무기 소환. 상점에서 무기 소환. 공짜 있네요. 잼. 요 광고 보면 50잼 주네요. 하루에 20회까지 볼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 이벤트, 뭐 패키지는 뭐 파는 거 있나요? 무료. 오, 무료 주는 거 있네요. 뭐 초보자 데일리, 위클리, 광고 제거도 있어요. 상점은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비 소환, 펫 소환, 동료 소환 요렇게 세 가지 있네요. 받고 아이템에 들어가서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이거네요. 장작, 갑옷, 목걸이, 반지 요렇게 있네요. 받고 무기 레벨업 하기 전에 우편 들어가서 전부 받기 하고 상점 들어가서 소환 한번 소환, T6, 소환, T6, 보물 성물도 있네요. 자, 그러면은 아이템 바꿔 껴주고 여기도 바꿔 끼고 그 다음에 레벨업, 무기 레벨업 3번 완료. 5스테이지 보스 클리어. 지금 총 3번을 돌아야겠네요. 일단은 스킬 레벨업 좀 해볼까요? 20, 요것도 20, 요건 16까지 밖에 안 되네요. 갑시다. 보스 go go!
어우, 좋아요, 좋아. 역시 다음 보스. 역시 또 이런 키우기 게임들은 또 장비빨이죠. 장비빨. 어우, 좋아요. 어우, 근데 게임 이름은 아서왕인데 캐릭터가 갑옷이 너무 누더기인데요. 왕이 아닌데 왕이 완전. 네, 5스테이지. 네, 클리어했습니다. 나가기. 그리고 저는 참고로 아이디는 또랑입니다. 또랑. 자, 스킬 강화 다 했고, 방어구 소환. 상점에 들어가서 방어구 소환. 어우, T4! 오, 이거 바꿔 껴볼까요? 어? 어허, 이런 안 좋은 거네요. 방어구 장착 2tier 이상. 요거만 장착했다가 요걸로 바꿔줄게요. 네, 방어구 레벨업. 방어구, 여기 들어가서 레벨업. 오케이. 15레벨 달성. 20까지 찍어 놓을게요. 스킬도 찍어 놨고, 7스테이지 도전! 지금 6스테이지니까 요거 클리어하고 한 번 더 클리어 해야 되네요. 다음 보스. 네, 7스테이지 왔습니다. 자, 어우, 좋아요. 나가기. 받고, 받고. 10스테이지 보스인데 거기 가기 전에 업적 보상 받을게요.
업적 보상 다 받고, 요것도 받고, 이제 없고, 상점에 들어가서 무기 뽑기 좀 할게요. 확률, 아우, T30은 0.0004%네요. 일단 30회 소환 무기 해볼게요. 자, 갑시다. 아, 이런. T9, 어우, T13. 자, 오늘은 무기에 몰빵 할게요. T11. 어허. 아, T12. 예, 확인. 아이템에서 지금 T13이 제일 높은 거네요. 네, 그 다음에는 더 높은 티어는 없어요. 지금 T13이 제일 높아요. 윈터 레이피어. 등급업 할 수 있네요. 일괄 등급업? 일괄 등급업을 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레벨업 한번. 여기는 아하, 강화하라고? 네, 안 할게요. 아, 역시 키우기 게임은 장비빨이죠. 바로 보스 도전. 다음 도전. 다음 도전이 아니죠. 다음 보스죠. 차. 아, 좋아요, 좋아. 아주 가뿐합니다. 가뿐해. 아, 10 스테이지 10보스까지네요. 아하, 이런. 한 번 더. 오, 이번엔 보스가 이게 뭐죠? 원숭인가요? 킹콩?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스킵.
스킬. 광고 시청 2회. 요거 광고를 보면 버프를 주나봐요. 그러면은 일단 광고 한번 보고 올게요. 일단 무기. 일단 공격력 증가. 골드랑 이속, 공속도 다 보고 올게요. 네, 광고 4개 다 보고 왔습니다. 일단 버프 들어가 있고요. 25레벨, 25까지, 일단 30까지 찍어 놓을게요. 스킬 강화, 스킬 25, 요거, 안되네요. 클래스가 있네요. 클래스 up 조건이 있네요. 캐릭터 레벨 50, 최고 스킬 레벨 50, 최고 스테이지 50, 이렇게 가야 class up이 된다고 하네요. 지금 제 캐릭 상태입니다. 아하, 그러면은 갑옷이 좀 후줄근한 하니까는 업적 받고 갑옷 뽑기 한번 할게요. 상점에 들어가서 방어구 뽑기. T12 한 번 더. T12. T12가 제일 높은 등급이네요. 일괄 등급업 그래서 T12. T12 하나만 더 있으면 13 만들 수 있네요. 아우, 그래도 갑옷이 여기 T 한 20대 후반 정도는 가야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도 딱히 나쁘진 않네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스테이지 15 보스 클리어 요거까지만 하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한번 바로 go go.
네, 11 스테이지 보스는 골렘. 네, 그냥 쉽게 쉽게 끝나네요. 다음 보스. 이번에는 방패 칼을 든 고블린. 아, 좋아요. 아, 또 골렘이네요. 아하, 이제는 그렇게 쉽게 쉽게 제 피가 그렇게 쉽게 이제 안 달죠. 고블린? 오, 스킬 쓰는 거 보니까 마법사인가봐요. 자, 오, 이런. 이런. 네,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15 갑시다. 이건 뭔가요? 이거는 도깨비 방망이인가요? 생긴 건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어요. 네, 클리어했습니다. 리뷰. 아우, 요거는 다음에 제가 리뷰 정성껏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30레벨 달성 됐고요. 자, 그러면은 약속대로 보스 스테이지 15까지 클리어 했고요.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